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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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두루, 이 부엌 위쪽 그 런들이 지붕만, 도지붕만 남은 것 같아요. 딴 데는 다 됐는데, 아, 저기도 안 됐구나.

그래서 뭐 그렇게 말해 핑계를 대니까 할말 없고 저기다 도 하나 전기 만들어야지 이게 지금 여기 집거 여기는 여기 하나밖에 없는데 아 페인트도 다 끝냈고요. 하, 아, 저기 꼼지락 꼼지락 하루만 끝날 일을 딱 아, 계속 여기 하네. 뭐 나름 이유가 있었겠지. 지붕이 좀 있다가 1시간이나 2시간 있다가 올 겁니다. 그때부터 작업을 들어가겠죠, 또? 아, 무슨, 누가, 오늘 어떻게 비가 와가지고 지금 못 끝낸 것 같아요. 용접을 해야 되는데, 또 문제네. 언제할지 지붕작업을 어, 오늘 오고, 저, 지붕작업은 내일 많은 인원이 투입돼야 돼서 아침부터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어, 그 무거운 거니까 한두 사람이, 뭐 서너 사람이 해서 될 일이 아니고 여기 있는 인원이 다 올라가서 해야 된답니다 밥을 갑니다 정도를 한번 찔 주고 손지 자, 이국한다 잘하고 주요번 어느 날은 일들이 잘 되고 어느 날은 잘안 되고 왜 바나나가 이렇게 있지? 아, 들이먹려 kalau okay, kita lawan

3,000. Wala na diya, wala na sa kumpanya. Bilay yung na rin leday. Sila yung pangayon na? kumpanya. Ano saan? Ano iyo? Kung... sa na? siyang 3,500. Madala ko sa inyong blasot. Famous na. 마지막이 올라갑니다. <laughs> 음. 오잔네? 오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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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응. 이, 이 사람 때문에 일이 나잖아 빨리, 빨리 오케이. Escucha. Good job. No tengo problema. Cali. Good job. Bueno, a gastar. Terquita 7호이 올라왔습니다. 내일부터는 조금 시원하게 일을 할수 있을 것 같아요. 햇빛만 안도 괜찮... 이곳은 의한 산업 공사장 이곳은 대구의 한산이 looking for check out. Hmm. Inggan ni se, sini difference is only. Guman. Lego tableau. pero mam no kami tahu mam. Bukod yan ang dubol. Bukod sa singil puwi lang. ang tanong sila pa. Singgil lang. Sige po siya. O ganit. Duhawin eh. na lang. 지금 잠시 쉬고 있는데 내일은 주 작업이 지붕 만드는 법을 많이 보여드릴 것 같아요. 작업이 작업이 또 그럴 거고. 어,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유튜브 하면서 잘난 차 한다고 나이 먹은 사람이 맞습니다 저는 집풀도 가진 게 없으니까 요거라도 좀 잘난 척을 좀 해야겠어요 어, 하다 보니까 참 그러려니 하고 지나갑니다 뭐 그거 감안해야지 이것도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도 요즘에는 소솔 구독자 분들이 많이 늘어나니까 하루에 하루에 몇십 명씩 10여 명씩 올라오니까 지붕이 내일 작업할 거여 기다리고 있고요 하.. 숨이 험해지네 응? 또 저기 뭐냐 코코넛 주스를 사 먹던가 아유 아 너무 더워 지금 가자야 숨 넘어간다